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이스티비 에이스입니다.
안녕하세요, 구단주님입니다.
오늘 할 거는 이사만루 이거 라이브 시즌 즉시 완료를 해서 이십 경기 하겠습니다.
아, 그전 영상을 보셨으면 아, 아시겠지만 저는 지금 도와, 도움이고요.
너무 잘해요 옆에.
도움이고요. 잘하는 게 다른 분에 비하면 못하는 거죠.
아, 졌네요.
저는, 저는 지금 어, 너무 그 라이브 시즌 안 돌려서 저는 즉시 완료가 한 사백 개 넘게 있기 때문에
이거 다 직관으로 돌린 거거든요, 제가 거의. 아, 이 연패? 아, 삼 연패.
부자입니다. 저는 전승입니다. 이십 승 무패. <laughs> 참고로 프로로 하고 돌리고 있습니다.
저도 플로예요.
저는 프로라 저는 제가 이거 올, 한 올스타인가 레전드인가 거기 갈 수, 갈 실력인데 못 가고 있어. 이거 그 제한 때문에.
님은 올스타.
아, 그 전에 이사만루 투 때는 거의 가뿐히 거의 다, 다 일 등을 우승을 했, 했기 때문에
님은 아님 부럽네. 아, 십이 대 삼 완패.
전 지금 이십삼 승 무패,
오.
그리고 무승부도 하나도 없고요.
저 일 무승부.
오설리반 선수랑 붙고요. 문희수 선수와 문희수 금카 추억의 선수죠. 주현진 선수.
오, 삼 대 이 겨우 이겼네요.
아, 여러분들 이거 제가 보석이 많은데 오백 개 넘게 있거든요.
임성민 어린이. 오, 이겼네.
제가 보석이 오백 개 넘게 있는데 좀 뭐 어떻게 쓸지 부탁 좀 부탁드립니다.
아,
패키지를 사, 살려고 하는데 어떤 패키지를 사면 좋을까요?
시즌 오 위네요.
아, 저는 일 등입니다. 하하.
하하, 저는 너무 <laughs> 대헷.
저는 이거 안 했는데 좀 리얼 빡겜 해야 되겠는데요?
저는 그냥 한국 시리즈나 빨리 해야 돼요.
아, 저도 한국 시리즈.
일 위 팀이어서 좋겠수.
저는
아, 오 위인데.
반말인가요?
좋게 수라 했어요, 전. 아, 성민 어린이 또 졌네요. 임창민 선수.
공중권 선수입니다, 저는.
와, 또 졌어.
배영수 선수 부활했죠?
저 왜 이럽니까? 빌로우 선수?
아, 근데 저 레전드 카드가 골-, 골드 모으고 살 거예요, 저.
아, 순위 육 위로 떨어졌죠. 삼십일, 삼십일.
이거 지금 에이스티비님은 지금 국대덱으로 마치고 계신데 저는 아, 어렵죠.
아, 또 졌어! 국대덱 하려는데 너무 어려워요. 골드가 많이, 많이 필요해요.
어, 정대현 선수가 정대현 선수가 이거 열여덟 경기 연속 클리티 스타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끝났네?
우와, 이것도 나와? 정대현 선수가 이십 타석 연속 아웃을 잡고 있습니다. 현재 십구 타석을 기록 중이고요. 네.
응.
구단, 저는 경기 삼, 삼십구 연승입니다. 아, 안경현 선수가 다섯 경기 연속 타점을 하고 있군요.
니마, 이걸로 잘만 하면은 이걸로 그냥 프로 금방 끝내겠는데요?
네. 네. 네, 저는, 전 사십일 연승입니다.
아, 십구 대 오 완패.
<laughs> 축하드립니다.
뭐라고요? 오늘 서, 보호된 선수 이겼습니다.
어, 뭐예요? 한 판 더 자동 모드로 진행합니다.
홍성무 선수.
이, 결과를 주네요.
아, 승리. 칠 점.
아이고.
윤성민 어린이 대 비안을 어, 승리.
최종범 선수가 여섯 경기 연속 득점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저 얘기고요. 이번, 이, 죄송합니다.
그만 좀 가져가라고요.
아이고. 저는 지금 십일,
어? 홈런 더비다.
어, 십구 타석, 이십 타석 연속 아웃.
님, 저 홈런 더비.
네. 알겠습니다.
어, 최정? 어, 최정 대 최정.
이도영 선수가 일곱 경기 연속 타점.
대박.
저는 저 얘기하는 겁니다.
님.
참고로.
최정 대 최정이에요.
정대현 선수가 이십 경기, 이십 타석 연속.
여기서 최정이 이기면은 저랑 최정이 이기면 최정 대 최정이에요.
네. 아, 그래요? 하하하. 네, 손민현, 아, 손시헌 선수가 아홉 경기 연속 득점을 기억하고 있고요.
그건 미션이고, 그리고 님 거잖아.
재밌게 보셨다면 에이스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라운드 원.
네, 홈런 더비 하고 계시군요. 아,
어?
아, 서버 접속이 끊겼네요.
아, 렉 걸렸다.
렉이 걸렸네요.
와이파이 왜 이러죠?
중단하시고, 네, 됐습니다. 어허. 저는 이대호 선수가 아홉 경기 연속 득점을 기록하고 있고요. 네.
자랑하지 마세요.
아, 대, 대. 봉중근 선수가 열한 경기 연속 퀄리티 스타트를,
아, 자랑하지 말라고요, 님. 그리고 님 거 영상에도 안 찍히는데, 그리고 자랑질 좀 그만하라고. 구단주님이요.
네. 뭐야, 한번 졌나요, 제가? 안 진 거, 안 졌네요.
부럽다.
와, 이십일 경기 연속 선발 퀄리티 스타트. 와, 대기록 아닙니까? 프로로 치면? 저 백십사, 백사십사 연승 도전합니다. <laughs> 백사십사 연승 가능도 할 것 같은데요.
님아, 그거 너무 사기 아닙니까?
사기죠. 이거 그 다음 시 넘어가야죠, 얼른.
님아, 님 홈런 더비 안 해요?
저는 칠십, 이거, 이거 칠십이 경기를 해야지.
아,
아직 이십 몇 경기 남았습니다.
아, 왜 이러지?
아, 안경원 선수가 아홉 경기 연속 안타.
곧 있으면은 하겠네요.
자동 진행이 연속, 어, 아홉 타석 연속. 자동, 네, 한 열두 판만 있으면 합니다.
곧 홈런 더비 하겠.
네.
네, 지금 늦은 밤에 지금 하고 있어서,
찍는 거라서. 그래, 합기도 합숙이라서.
네.
이런 야밤이 제일 꿀같은
네, 초딩이라고 욕은 하지 말아주시고요. 악플, 악플은 no no, 좋아요, 구독.
개념은 있어요.
네. 착한 초딩입니다.
라운드 원.
게임을 좋아하는 순수. 네.
홈런.
홈런을 치셨군요. 저는 여기서 좀 잠깐 잠깐 잠깐.
홈런.
네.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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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도 무패입니다. 삼십일 대 일로 <laughs> 이겼네요. 방금 봤는데 삼십일 대 일. 뭐 십육 대 일 맨날 대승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계속 실끌실끌 보고 있는데 거의 다 한 사십이 대 영으로 이긴 걸 봤고요. 제가 어, 엄청납니다. 저 문희수 선수가
아, 이거 스윙 안 해야겠다. 아, 그러면서도 하게 되네.
네, 초, 아, 무패네요. 칠십 연승. 와, 칠십 연승 오십니다. 칠십일 연승. 인자, 인자 몇 판만 있으면, 이제 이 판만 하면, 아, 뭐 하세요?
아, 이거 졌다. 제가 이거를 잘 못해요.
홈런 더비 하겠습니다. 저는. 저는 홈런 더비에, 저는 홈런 더비에 누가 나오나요? 저는 홈런 더비에 장성호 선수가 나옵니다. 칠 카, 스타플레이어 칠 카 장성호 선수입니다. 네.
전체 제개야.
한번 돌리겠습니다. 저는.
어, 사, 사 위로 올랐네.
제 플레이를 보고 싶다면 구단주님의 친추 부탁드리고요. 네.
이님 은근 잘해요. 스페셜 덱인데.
은근 잘하는 게 아니라 저는 카드빨이죠. 뭐죠? 아, 놓쳤네요.
정, 정상호 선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보다 못하는 거 실합니까?
아닙니다.
홈런 세 개인데 전. 오, 삼 위로 올랐죠, 순위.
어, 뭐죠? 아, 장성호 선수가 정확도가 좋지 않아서. <laughs> 핑계입니다. 아이고, 뭐죠?
아, 홈런 하나도 안 나오죠. 근데 히메네스 선수는 홈런 두 개.
오, 잠깐만요. 어, 잠깐만요.
아니, 채지우 조용히 해.
이거 실합니까? 이거 실합니까? 아니, 뭡니까? 이건 아니죠. 사기입니다. 이건, 여기는 민주주의가 아닙니다.
나보다 더 못해. 님.
민주주의 경기가 아닙니다.
아, 뭐래요.
네, 벌써, 아유, 이 판 포기하겠습니다, 저는. 뭐, 플레이를 보시지 않기 때문에 저는.
야, 왼쪽.
저는 포기했습니다. 홈런 더비는 어차피 포기하는 판이었어요.
니마, 근데 이거 스윙 안 하면은 집중도 올라가요.
아, 근데 저 이거, 장성호 선수가, 아, 이거 조금, 아, 이거 파워가 있는 선수, 이범호 선수나, 그, 야, 수, 수상 레이스 현황이 칠십오 대 오네요. 기록실 한번 봐볼게요.
저 이 위로 올랐어요, 금세.
투수 기록. 와, 투수 기록 평균 자책점 일, 일, 이, 일, 이, 삼, 오, 일을. 와, 이거 간지 아닙니까, 간지? 캬, 진짜.
아, 십 대 팔.
어디죠? 아, 근데 홀드 부분에는 저희가 좀 취약해서
님은 거의 완투 완봉.
패배는 없죠. 그냥. 아이고. 저는 한번 돌리겠습니다. 아유, 왜 안 되냐. 렉이 걸리네요. 아, 이거 가야 되구나. 아이씨.
오, 시즌 순위 삼 위.
잠깐만요. 렉이 걸리네요.
오, 이겼네요. 유희관을 상대로.
아이씨.
저 이걸로 프로 가겠습니다.
잠깐만요.
끝까지.
오랜만에, 제가 오랜만에 접속을 하는 거라 재밌네요. 네. 많이 열심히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봉중근? 저는, 와, 봉중근 선수가 열다섯 경기 연속 퀄리티 스타트. 네. 누구시죠? 어, 벌써 골드는 쭉쭉 쌓이고 있습니다. 사천만 원이.
아니, 가!
네. 이거는 편집해.
편집 못해.
그래요?
나 편집 기술 없어.
응급실 해야겠네요. 가세요.
아, 진짜.
편집장과.
네, 제 인성은 노답입니다.
예, 제가,
개념 있지만.
예, 지금 칠십구 차전이에요. 저는 아직까지도 무패입니다. 아, 근데 이기는 경기 기록이 거의 사십, 사십, 오십 대 몇 나온 경기도 있고, 진짜 오십 대 몇 나온 경기로 이긴 것도 있어요.
뭐라고요?
저. 아, 진짜 간지 아닙니까?
너무 사기 아니에요, 님?
저 사십, 백사십사 승 무패도 가능할 것 같은데.
점수가 왜 이렇게 높아? 아, 졌다. 저 왜 이러죠?
어, 이사만루 오랜만에 돌리니까 재밌네요. 많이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재밌게 보셨다면 에이스티비 구독과 좋아요, 악플은 no no 부탁드립니다. 오십일, 이십 대요. 아, 제가 다 받는 거 아닙니다. <laughs> 이건 님이 떨어뜨린 거예요?
의심.
아닙니다. 비아누에바 선수랑 붙네요. 문현수 선수랑.
아, 비야누에바.
비아누에바.
벌써 백 차전이네요.
부럽습니다. 전 팔십칠 차전입니다. 대해.
근데 님은 시즌 일 위 팔십구 승.
아이고.
와씨, 점수 왜 이렇게 많아? 전 작년에 기아하고 똑같아요. 근데 다만 순위가 높죠. 근데 순위가 떨어지죠, 이제.
먼저 다시 인자 더 해야 되겠네요.
순위, 순위.
오케이. 오케이, 게이득. 게이덕, 게이덕.
저 이것만 끝내고 방송 그만할게요. 이사만루. 근데 더 할 수도 있고요.
아, 더 합시다, 더 합시다. 너무 아쉽습니다.
아, 제인.
저랑 친선전 한번 뜨시죠.
아니죠.
제가 당연히 이기긴 하겠지만.
당연하죠.
어, 뭐야. 안 하고 있었네. 네. 지금 늦은 밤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님, 이거 실시간 아니에요.
합니다. 늦은 밤에 올리실 거잖아요. 네.
네, 야밤에 바로 자기 전에.
네.
아직 승승.
사십일 대 이로 이겼고요.
와, 제비저 시, 아직도 시즌 삼 위를 사수하고 있고.
삼이요? 저는 일 등입니다. 완벽한 일 등. 네.
와, 골글 이런 거 다 타시겠네.
다 탔죠, 당연히. 골드, 골드가 쑥쑥쑥. 골드가 엄청날 것 같습니다.
저도 골드 많아지고 있어요.
저 골드 사천만 원 넘습니다.
와, 님, 부럽네요.
레전드 살라고 돈 모으고 있어요. 보석이랑 골드 좀 많이 모으고 있습니다. 내 나이 사십 대. 싸이 신곡 나왔죠?
어, 끝났네요. 그럼 이걸로 오늘의 이사만루 끝, 끝내겠습니다.
아닙니다. 더 합시다.
그럼 안녕.